면역의 측면에서 봤을 때 장 건강은 피부 상태에 분명히 영향을 미칩니다. 어, 장 누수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는데 어, 장이 입에서 항문까지 하나의 길다란 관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, 또 장에는 인체 전체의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면역세포들이 분포되어 있어요. 집중적으로. 어, 그래서 음식이 소화관을 통과하면서 간이나 신장에서 미처 걸러내지 못한 노폐물들, 어, 유해한 세균이라든지 중금속이나 뭐 기타 독성물질 같은 것을 장이 해독을 시켜주거든요. 근데 어, 인스턴트 식품이라든지 술이라든지 뭐 각종 약물 같은 것을 과도하게 섭취함으로 인해서 장 점막이 손상을 입으면 그 벌어진 틈 사이로 조, 그 독소들이 새어나가가지고 과도하게 염증 상태를 초래하는데, 요것을 장 누수 증후군이라고 해요. 어, 그리고 요런 상태에서 우유나 계란처럼 어, 고단백 입자들을 섭취를 하게 되시면 요게 소화되지 않고 그 장 점막의 틈 사이로 빠져나가 버려서 면역세포들이 얘를 이물질로 인식하고 과도하게 면역 반응을 일으키고, 요것이 피부에는 아토피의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. 음, 그래서 바꿔서 말하면은 피부 질환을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장 건강이 우선시 돼야겠죠. 그래서 장 점막의 건강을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어, 과도하게 염증을 일으킬 수 있을 만한 음식, 예를 들면 육류나 튀긴 음식이라든지 우유나 뭐 밀가루 이런 것들은 절제를 해주시고, 동시에 장 노폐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섬유질이나 수분을 충분하게 섭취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이거는 병의 상태에 따라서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. 아토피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급성기에는 막 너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가렵고, 또 사-, 하루 종일 끓다 보니까 좀 진물이나 피 같은 것이 많이 나가지고 이 차 감염을 방지를 약물로 해줘야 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. 그리고 건선 환자분들도 아시다시피 쾨브너 현상이라는 특징이 있는데, 어, 피부에 외상을 입으면 그 부위에 건선이 새로 돋아나는 특성이 있어요. 건선이. 그래서 안 가려우신 분들도 있겠지만 건선 환자분들도 대부분 많이 소양감을 호소하시는데, 긁으면 당연히 여기저기로 번져나가겠죠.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는 소양감을 좀 완화시키는 쪽으로, 어, 치료가 병행되어야지만 예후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요. 좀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가지고, 어, 덜 가렵고 본인이 좀 억제할 수 있는 상황에서는, 어, 개인의 철저한 관리만으로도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 피부 질환이 아토피나 건선이나 아니면 기타 질환이라든지 가려움증을 주증상으로 한다면 뭐 몸에 좋은 것을 챙겨 드시는 것보다는 가려움증을 더 유발하는 음식을 안 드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어, 가려움증은 사람마다 좀 피부에 예민하게 반응을 일으키는 음식이 서로 달라서 남들이 건강에 다 좋다고 하는 음식이라도 피부 환자분들은 좀 신경을 쓰시는 편이 좋겠고요. 또 가려움증을 덜 유발할 만한 음식으로는 항원성이 낮은 음식을 꼽을 수 있는데, 어, 예를 들자면 곡류 중에서는 쌀이 제일 항원성이 낮기 때문에 잡곡밥보다는 쌀밥을 권유드리고요. 이 밖에도 미역이나 톳 같은 해조류라든지 또 양송이를 제외한 버섯류, 뭐 고구마, 단호박, 가지, 양배추 이런 것들이 항원성이 낮은 식품에 해당합니다. 그리고 반대로 뭐 육류나 견과류, 우유, 계란 이런 것들은 이제 고단백 식품이라서 장 내부에 들어갔을 때 알레르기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요. 어, 근데 만약 이제 알레르기 반응이 걱정이 되는데 꼭 드셔야만 하는 상황이라면 어, 음식을 장시간 가열하는 것이 항원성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. 어, 좀 오랫동안 끓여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
처음부터 이제 고강도 운동을 하게 되면 어, 디스크라든가 허리 이런 통증이 재발할 수 있기 때문에, 특히나 이제 도수 치료는 어, 붓는 거라든가 관절이 경결된 부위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완화시켜주고, 그 잘 낫지 않고 재발하는.